골든건 맞은 거지.
얼굴의 형태를 잘 보세요. 얼굴의 형태가 네, 어떻게 변화되는지 얼, 얼굴의 형태를 잘 보세요. 오늘은 얼굴만 볼 겁니다. 다른 옷이나 다른 부분은 보지 않고 얼굴만 볼 겁니다. 얼굴이 막 뭉개졌다가 눈, 코, 입이 생겼다가 눈, 코, 입이 또 움직였다가 뭐 이런 현상이 생겨요. 네. 뭔가 굉장히 부자연스럽죠. 뭔가 굉장히 부자연스럽고 어느 시점에 가면 얼굴이 생깁니다. 자, 얼굴이 막 두 개로 왔다 갔다 하다가 하나로 하나로 만들어지는 과정이 생기고, 그리고 네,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그 영상 속에서 강비탈로 와서 오르락 내리락 했던 하수구인데 여기는 엄청 커요. 하수구가 깊고 상당히 깊고
스테아린산 칼슘은 시멘트 배수관의 물에 대한 내구성을 높이기 위해 시멘트 구조물 표면에 사용된다고 합니다. 일상에서 스테아린산 칼슘이 묻을 일은 거의 없지만 배수관 시멘트에 접촉할 시에는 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걸 보시면 다들 이제 좀 눈치채셨을 거예요. 정민이 발등에는 이렇게 줄무늬가 들어가 있는 양말입니다. 그러게 되게 잘 제대로 나옵니다. 보세요. 없죠? 줄무늬가 있나요? 그냥 하얀색 맨 양말이죠. 이렇게 지나가면서 스치면서 봐도 없고, 이렇게 봐도 양쪽 발을 다 봐도 없죠.
덜 젖은 상태에서는 아무리 제가 꽉 지금 당겨도 음? 이게 이게 이 수축력이 있어서 다시 원 상태로 돌아가려고 하는 어, 그런 어, 관성의 법칙이 있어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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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어, 이게 젖었을 때 이건 젖은 상태예요. 젖은 상태에서 이렇게 당기게 되면 이 너 너 이리 와, 나 살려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젖었을 때는 이 신축성을 잃어버린다는 거죠. 이 물 때문에. 이렇게.
경찰은 이들에게서 강 안쪽으로 걸어 들어가는 남성 추정 인물을 봤다는 진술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사건 발생 두 달이 다 되어가지만 고 손정민 씨가 어쩌다 한강에 빠졌는지는 여전히 결론나지 않았습니다. 물에 들어가는 장면이 찍힌 씨씨티비 화면이 없는 데다.
이게 지금 정민군 마지막 촬영된 골든건 영상의 상세 정보라는데, 이게 맞다면 이 파일은 편집된 파일입니다. 왜냐하면 갤럭시는 어, 뒷자리가 저렇게 일곱 자리로 끝나지 않습니다. 앞에는 연도와 날짜 이렇게 적혀 있고, 그 다음에 뒤에는 시간 몇 분 몇 초까지 이렇게 해서 딱 여섯 자리로 끝나거든요. 이건 왜 일곱 자리일까요? <laughs> 네. 편집이 들어갔다는 증거죠. 이 골든건이 어떤 허점이 있는지, 어떤 트릭이 숨어 있는지 이 영상으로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두 시 사십칠 분 됐습니다. 아까 사십육 분에 보냈고요. 자,
오케이, 일어나봐.
오케이, 일어나봐.
정민 씨가 생전 마지막으로 촬영한 영.
네, 이거 정민이 영상 다운. 네, 그 다음에 자, 나가서 자, 다운받은 거.
오케이, 일어나봐.
네, 맞죠?
정민 씨가.
자, 이 영상의 시각은 사십칠 분, 열두 시 사십칠 분. 자, 골든건의 이 숨어있는 트릭이 바로 이 시간입니다. 다운로드 받는 시간으로 기록이 되죠. 파일명은 얼마든지 바꿀 수 있어요. 카카오톡 뭐 이렇게 이렇게 적혀 있지만 파일명은 얼마든지 수정이 가능하다. 네.